안녕하십니까. 진로 진학의 나침반의 신동우입니다. 오늘은 2021년 1월 4일입니다. 새해 뵙게 되니 다시 마음이 새롭습니다. 이번 휴가? 아니, 휴가는 <laughs> 아니고 좀 기니까 휴가라는 느낌이 드네요. 연휴 기간에 한 학부모님이 문자가 왔어요. 물론 학생들 중에 나중에 이렇게 추합으로 합격한 학생들의 연락도 있었지만, 이번 연휴 기간에 이제 학부모님이 저녁에 늦게 연락이 온 거 보니까 성적이 의대 가고 싶은데 성적이 좀 많이 떨어졌다고. 떨어졌는데 그거 이제 아무래도 의대니까 그죠? 아무래도 좀 문제가 있죠. 그렇지만 이제 이렇게 떨어졌는데 괜찮겠냐는 얘기였습니다. 물론 이제 괜찮다는 문자를 보내고 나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올 한 해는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학생들 또 우리 학부모님들 모두에게 드라마 같은 합격을 위해서라는 제목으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연휴 기간에 저는 쉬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이제 앱 만드는 것 때문인데요. 앱 안에 들어갈 학과별로 필요한 학생부 종합전형의 이제 준비 방법, 대비 방법에 대한 얘기이죠. 교과는 어떤 것이 필요하고, 비교과 활동은 어떤 것이 필요하고, 봉사활동은 어떤 것이 필요하고, 또 들어갈 문구는 어떤 문구가 더 필요한 건지, 또 과목은 어떤 과목을 더 잘해야 되는 건지에 대한 얘기를 쭉 <laughs> 공학계열하고, 그 다음에 공학계열하고 사회계열 쪽만 했습니다. 그거만 해도 한 150개? 아니야, 100, 한 20, 30개의 학과 하던데요. 그것만 하더라도. 물론 그것 말고도 더 많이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어찌됐건 이제 그것을 중심으로 했고, 나머지 것들을 이제 또 만들어 가야 되는데요. 저는 이제 그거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학생들에게 필요한 역량이라고 하는 것은, 참 참 말하기 힘들어요. 정말로 말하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학생부의 기록에 우리 선생님들이 또는 우리 학생들에게 또는 뭐 단점이라고 하는 것들을 기록해놨다 그래서 뭐가 어마어마하게 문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그 학생부를 <laughs> 신뢰하게 되죠. 단점을 기록해놨는데 이제 그것들을 희한하게 그 단점을 기록했다는 것은 선생님도 그 아이의 어떤 역전 가능성, 그러니까 그 단점을 극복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또 이렇게 기록해 놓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암시적으로 그렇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점이 있다 그래서 그 학생이 꼭 떨어지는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이제 아까 의대 가는 학생의 경우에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뭐 여러 가지 어쨌든 응급실도 실려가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이럴 때 학생부에는 그런 내용들이 꼭 기록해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수업을 빠져도 좋고 다 좋은데 뭐 억지로 빠졌든 뭐 정말 인정 못하는 그 무인정 지각이나 어떤 뭐 결석이나 어쨌든 그런 일이 있다고 한다 하더라도 세상에는 정말 우리가 인간이 겪지 못하는 아니면 제3자는 절대 생각하지 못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거든요. 물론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아무리 어떤 얘기를 선의로 했다고 그래도 나중에 이제 거꾸로 되짚어 보면 그 선행이 나쁜 것으로 이렇게 오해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그것은 누구나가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의 어떤 장단점 또는 부족한 점 또는 문제가 있었던 것을 학생부에 그냥 기록이 되게만 해주면, 예를 들어 뭐 학생부 그 뭐죠? 행특사항에 이 아이가 그 당시에 뭐 응급실에 실려가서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다라든지 뭐 이렇게 얘기를 적어놔야 그 판단하는 사람도 아, 얘가 이것 때문에 성적이 떨어졌구나, 얘가 이렇게 그때 당시에는 좀 불성실한 면이 있었지만, 불성실하다? 어쨌든 불성실하다기보다는 성실하지 못한 행동이나 행위가 분명히 있었지만 그것을 이 아이가 결국 성실함으로 마음이 완전히 바뀌었구나, 뭐 이런 거죠. 그래서 학교생활 기록부는 어떤 내용이든지 그것이 이렇게 제가 이제 선생님들하고 <laughs> 대화 나누다 보면 정말로 그 재밌는 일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제 강의를 듣는 학교나 선생님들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쪽도 마인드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를 초청해서 어찌됐건 강의를 부탁했을 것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신지 굉장히 이렇게 기록해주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이제 특정 사항의 기록이 이제 불가능한 경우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물론 선생님들은 기본적으로 더 많이 기록해 주기를 원하죠. 바라고요. 이제 그런데 문제는 아까처럼 스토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보여준 게 없는 거죠. 선생은 수업하기 바빴던 거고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뭔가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선생님하고 something이 <laughs> 필요해요. 그 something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내가 수업 시간에 떠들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선생님과 자주 얼굴을 마주치고 또 얼굴을 마주친 것뿐만이 아니라 대화도 좀 하고 또 인간적인 대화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아, 내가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성적이 잘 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혹시 공부 방법에 대해서 좀 가르쳐 주시면 제가 한번 선생님 말씀대로 한번 열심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적이 또 안 나왔다라고 해도 이 중간중간에 이제 선생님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해가면 얘가 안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도 선생님도 생각하면서 수업을 할 거 아니겠어요? 왜냐하면 선생님들 중에는 나이가 뭐 먹든 젊었든지 간에 사실 굉장히 열심히 수업하는 선생님들이 있거든요. 제가 선생님들 얼굴 <laughs> 보면 대부분 아, 저분은 생물 선생님이다. 저분은 수학 선생님일 것이다. 저분은 영어 선생님일 것이다. 저분은 국어 선생님일 것이다. 라고 하는 대충 이게 알 수 있는데, 지난번에 강의 갔더니 이렇게 젊은 선생들이 이렇게 모여 있고 이쪽에 한 분 좀 나이 드신 선생님이 계신데, 그 중에 이제 제가 뭐 체육 선생님들은 거의 <laughs> 표신합니다. 운동복 차림으로 오거나 또는 젊은, 어쨌든 체육 선생님들은 표시가 좀, 신체 운동 능력이 있게끔 어떤 태도나 자세나 이런 걸 갖추고 앉아 있어요. 그런데 그 음악 선생님을 찾고 싶은데 아무리 봐도 여자 선생님 쪽에서 찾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쪽에 나이 드신 선생님이 계신데 저분은 도대체 과목이 한다면 생물? 예, 제가 만약에 그분의 선생님을 그 순간적으로 생각했을 때 생물이나 어쨌든 과학 쪽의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수학 선생님은 아니고. 어찌됐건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나중에 근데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여기 음악 선생님이 안 계십니다. 음악은 어떻게 어떻게 기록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음악을 기록할 때는 뭐 예전에는 뭐 정말 짧게 한 줄, 두 줄 뭐 이랬는데 최근에 보면 정말 5줄, 6줄도 기록해 주시고 그렇게 하는데, 음악에 대해서 아이들이 행동했다는 어떤 태도나 자세나 또 음악을 대하는 자세나 뭐 음미체 마찬가지죠. 그런 것들을 좀 구체적으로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것이 보충이 돼서 결국은 다른 과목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라는 이제 얘기의 골자였는데, 정말로 엉뚱하게 <laughs> 그 한쪽에 계셨던 나이 드신 분이 음악 선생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고, 죄송하다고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역전을 만드는 것은 어느 과목에도 상관없습니다. 결국 학생의 태도나 열정이나 예를 들어 어떤 창의성을 바라볼 때는 예를 들어 수학 시간에 무슨 창의력이 발휘가 된다고 하면 문제풀이 방법에 대한 새로운 획기적인 뭔가의 아니라든지, 아니면 뭐 수학 계산을 무진장 잘합니다. 뭐 이것도 좋은 방법이긴 한데 써있는 방식이 그것도 좋은 거지만, 어떤 경우에는 그런 창의성이 또는 예를 들어 건축학과라고 한다면 미술의 선생님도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고, 음악에서도 창의성이 그 아이가 어떻게 행동했는지에 따라서 창의성을 바라보기도 하고 뭐 이래요. 그러니까 그 음악이 내가 음악학과 안 간다고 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음악적 소양이나 이런 것들은 전체 학과, 전체 국영수탐에 전체에 미치게 되죠. 음미체는 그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미체 과목 역시 최근에 이제 추세 보면 좀 많이 써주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음미체 선생님들에게도 제가 이제 특별히 부탁을 합니다. 이러이러한 면에서 어떻게 기록을 좀 해주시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든지 간에 드라마 같은 역전이라면 뭐 역전이든 아니면 뭐 드라마가 아니더라도 성적의 그 이상으로 어쨌든 좋은 대학을 간다는 것은 결국은 이 학생이 가지고 있는 학업 역량인데, 그 학업 역량은 성적에서도 나타나는 건 분명한 사실이지만 성적 이외에 기록이나 그 기록이라고 하는 것은 뭐 단순히 기록에 대한 방법뿐만이 아니라 결국은 제가 학과 아까도 얘기했던 사회계열이나 이공계열, 공학계열에서 필요한 이공계열을 종합적으로 보면 어떤 과든 똑같이 들어가는 게 창의성이죠. 또 의사소통 능력입니다. 또 대인관계 능력이 지나치게 많이 <laughs> 좋은 거는 또 안 좋은 학과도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그 개인적인 성공을 위해서는 대인관계 능력이 뭐 바닥바닥하게 가득가득하게 기록해 놓는 거라면 뭐 경영학과가 좋겠네요. 그죠? 또 광고홍보학과도 뭐 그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뭐죠? 세무회계학과라든지 또는 뭐 이런 경우라면 대인관계 능력이 어마무시하게 좋아봤자 또 뇌물도 <laughs> 생각하기도 하고 어찌됐건 다양한 방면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없어야 좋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경우든 학생의 역량이 두드러지게 기록되기 위해서는 결국은 커뮤니케이션이 제일 중요한 거다라는 거. 또 어떤 학부모님 이런 기록도 있었어요. 이건 아마 제 기억에 댓글로, 문자로 온 게 아니라 댓글인데, 아이가 이제 이렇게 엄마가 이제 어떻게 하다가 깨달았어. 저희 방송을 보시고 깨달았어. 그런데 이제 아이가 전혀 신뢰하고 있지 않는 거죠. 그거 참 힘듭니다. 근데 그게 신뢰하지 않는 것도 제가 보기엔 학업 역량입니다. 그게. 결국은 물론 처음에 반응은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이제 그러니까 그 아이가 그것을 인정하고 따라줄 때 힘이 나는 거거든요. 아마 이제 제가 뭐 그 아이를 본 적은 없지만 인정 안 한다고 엄마가 그렇게 써놨다면 아이가 좀 똘똘하게, 그 아이를 안 보면서 이런 평가를 하기엔 좀 그렇고요. 어찌됐건 그것도 학업 역량 중에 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왜 잘하냐면 결국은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다 해놓고 나서의 결과물을 받아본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자기 나름대로 또 창의성을 발휘해서 뭐 부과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엄마의 말을 했으면 엄마의 말을 잘 따라주는 것도 그것도 그 학생의 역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끔 이제 공부 잘하는 아이가 상담해 왔을 때 가끔 이 아이가 왜 안 따라주는지에 대해서 그분은 제 방송을 잘 보시는 학부모는 아니었는데 어찌됐건 뭐 이렇게 건너 건너서 알고 오셔가지고 그 아이가 이제 공부 성적이 매우 좋습니다. 뭐 1등급에 들어가는 학생이고 그 다음에 뭐 굉장히 상위권의 학생인데 엄마 말을 전혀 잘 안 듣는 거죠. 그래서 제가 물론 뭐 충분히 얘기한 상태에서 도대체 너는 왜 엄마 말을 믿지 못하는 건지, 엄마가 너한테 엄마가 알고 있는 지식이 영 아니라고 생각해서 엄마 말을 무시하는 거냐고 물으니까 전혀 그런 게 아니라고, 엄마 말을 신뢰하고 있지만 자기 생각은 그게 아니라고 그래서 그것은 엄마 말이 맞다. 그리고 그것을 따라주지 않는 것은 너의 행동에 대한 문제다라고 그렇게 얘기해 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경우든 학생들은 어른들의 말을 뭐 무조건 믿으라라는 건 아니지만 무조건 믿을 사람이 안 믿어야 될 사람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 말에 대한 심각성을 받고 자기가 더 깊숙하게 생각해보고 따라보고 따라가는 거죠. 따라보고 나서 어떤 행동을 해야 될 것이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만 학생의 역량이 성장한다라는 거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학생들은. 그러니까 어른들 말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무슨 대단한 무슨 사기 같은 뭐 어쨌든 그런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결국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해준 말이라면 그것을 일단은 새기고 그것대로 따라보고 나서 자신이 어떤 대안 제시를 통해서 자기 나름으로 뭔가 해가는 방식, 이런 것이 그 학생의 역량의 성장을 돕는 것이다라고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결코 엄마 말을 안 따른다거나 아빠 말을 안 따른다거나 뭐 자기 생각이 따로 있다고. 근데 그 생각은 엄마나 아빠가 갖고 있는 인생의 경험에 50년이라고 한다면 45년 또는 뭐 40년이라고 한다면 기껏 지금 그 반도 안 되는 인생을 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어른들 말을 일단 따르고 그러고 난 다음에 따라 보니까 거기 안에서 또 다른 대안 제시를 통해서 뭔가 해가는 학생이 진정으로 학업 역량이 있는 학생이다라는 생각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태도를 갖는 것, 그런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드라마 같은 역전을 위해서 꼭 필요한 역량입니다. 이것도 얘기하다 보니까 한도 끝도 없이 갈 것 같아서 여기서 이제 이 말은 드라마 같은 성공을 위해서, 그러니까 합격을 위해서는 어쨌든 역량의 성장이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 그 역량 성적, 그러니까 그런 자세를 받아들이게 되면 성적도 이제 올라갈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다 그렇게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길어지면 안 될 것 같다. 네, 어쨌든 새해에는 어쨌든 뭐 제가 그 뭐죠? 매일매일 가능한 한 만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영 안 되면 어찌됐건 뭐 건너뛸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매일 방송해서 우리 학부모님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